용이가 노래를 했으면 좋겠다고. 그래서 저 가수 됐어요. 엄마 위에서 보고 계시죠? 엄마 저 열심히 살게요. 너무 보고 싶고 사랑해요, 엄마.
예, 우리 마음이 예, 더 따뜻해지고 예.
엄마가 좋아했던 노래 부를 테니까 엄마 잘 들어주세요. 엄마 잘 들어주이소.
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. 동백가 가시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은 빨갛게 멍이 들었소.
다시 한 번 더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너무 잘 들었습니다.
그리고 어머니께서 참 그 못다 이룬 가수의 꿈을 딸이 이렇게 무대에서 펼치고 있을 때 저 하늘에서 보시면서 얼마나 흐뭇해 하실까 하는 생각에, 그리고 저는 되게 힘드시지만 너무 밝으셔서 또 어머니가 하늘에서도 그래 내 딸 참 장하다 정말 흐뭇하게 바라보고 계실 것 같아요.
우리 시청자 여러분, 제 이름 꼭 기억해 주시고, 제 이름은 나영희.
여러분 다 같이 한번 해주세요. 저 이름이 뭐라고요?
나영희 최고의 가수 나영희.
이야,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가 필요합니다.
이야, 나영희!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깜짝 놀랄 준비 되셨습니까?
왜요?
영화 속의 슈퍼 히어로가 이 스타킹 스튜디오에 실제로 나타난다고 합니다.
아니, 슈퍼히어로 많잖아요.
초특급 super ultra amazing 스파이더맨의 귀환!
와하!
큰 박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
어메이징한 섹시 스파이더맨이 스타킹을 점령했다. 실제 스파이더맨이 스타킹에 나타났습니다. 와우. 와우. 초강력 매력을 장전한 초초초절정 섹시 거미 인간. 와우. 와우. 스파이더맨! 스파이더맨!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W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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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의 리얼 스파이더맨. 치명적인 매력, 과연? 치명적인 매력, 과연? 내가 바로 슈퍼 울트라 섹시 스파이더맨이다. 자, 이제 스파이더맨이 안내하는 수상한 레스토랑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자, 커플 손님이 찾아왔습니다. 결혼한 광희 씨 그리고 여자친구가 따로 있었네요. 자, 미나 씨와 함께 레스토랑에 입장을 합니다. 자, 메뉴를 이렇게 미나 씨에게 급한 관심을 표현하는 스파이더맨.
아니, 체격이 굉장히.